할렐루야, 순복음 성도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그동안 편안히 잘 지내셨는지요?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때문에 서로 만나지도 못하고 참 어렵게 지금까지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늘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뵙고 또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런 모습들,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가 큰 위로를 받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승리하시고 이겨내신 우리 모든 성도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그 큰 축복이 또 임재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며칠 전에 읽었던 유머입니다. 2차 세계대전이 끝난 지 한참이 지나고 나서 한 독일 남자가 성당으로 찾아갔답니다. 그리고 신부님에게 고해성사를 했습니다. 신부님, 제가 큰 죄를 지었습니다. 지금까지 유대인을 저희 집 다락방에 숨겨주었습니다. 그랬더니 신부님이, 아, 그거는 죄가 아닙니다, 형제요. 그러는 거예요. 아, 그런데 제가 숙박비를 지금까지 받아왔습니다. 아, 형제님, 그것도 죄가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그 신부의 말에 크게 안도함을 느낀 독일 남자가 돌아서다가 다시 신부를 향해서 고개를 돌리더니 질문을 합니다. 그런데 신부님, 2차 세계대전이 끝났다고 말을 해줘야 될까요, 말까요? 여러분, 팬데믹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정부에서 교회에서 300명까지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여러분에게 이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이제 10월 25일 이번 주일부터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는데, 특별히 함께하지 못했던 유년부, 초등부 우리 아이들이 함께할 수 있습니다. 우리 부모님들 기억하시고, 우리 영아부, 유치부, 유년부, 초등부, 중등부, 또 고등부까지 이제 예배를 함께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고요. 이번 주부터 나오셔서 우리 아이들과 또 우리 부모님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실 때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될 것은 아이들도 마찬가지고 마스크 꼭 준비해 주시고, 우리들은 교회에서는 또 우리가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예배를 드릴 겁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요. 오늘 주일 10월 25일 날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아이들이 하나님을 배우고 하나님의 복을 받기를 소원하는 마음으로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하고요. 주일날 뵙겠습니다. 축복합니다.